거야. 빨리빨리 와갖고 도와드려야지. 어디 갔었어? 아, 참. 이거 그냥 이렇게 날라다 주면 안 되겠죠?
이때 얘기잖아. 나 타이틀 얘기했어.
갖다 주면 안 되겠지?
많은 부분을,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마음으로 우리의 뜻을 강정 소식을 알리자라는 마음으로 떠났고 떠나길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제주도를 돌면서 내내 하게 되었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더 일찍 와주셨더라면은 저 구럼비가 깨지지 않을 거라나 생각했습니다만은 지금도 <clears throat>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지금 저희는 힘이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오로지 안다는 것은 밀감나무 하나뿐입니다. 여러분은 학식과 지식과 모든 모든 글을 아시는 분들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담아 가셔가지고 전국구 애국까지도 연대하셔가지고 이 해군기지를 백지화를 시켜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예, 저희 모든 교인들이 마음을 담아서 이곳 강정마을에 꼭 평화가 실현되고 해군기지가 들어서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 그림에 담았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살다간 예수처럼 가장 약한 자들의 아픔과 함께하면서 평화를 알지 못하던 평화스러운 그때를 꿈꾸면서 평화할 수 없었던 오늘 평화가 없는 평화의 땅에서 온전한 평화를 누리는 우리들의 윤모형. 그의 조명은 평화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였다.
랄랄라 한번 해볼까요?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장막을 거두라 너의 좁은 눈으로 세상을 떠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 바람을 한번 더 느껴보자.
우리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平和は作れない、そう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우리는 전차로, 전투기로, 기관총으로 평화는 결코 만들 수 없다. 그런 바람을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는 한미 FTA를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정마을 해군기지는 우리의 군사주권을 미국에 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둘이가 뭔가 같죠? 결국 우리의 국권을 미국에게 넘기고자 하는 것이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역점 사업을 여러분들의 끈질긴 투쟁을 통해서 5년간 지연을 시켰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위대한 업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정 먹고 싶거든 나는 슈퍼에 가서 땅콩 강정 깨강정 모두 사다 줄 테니 제주도에 하나밖에 없는 강정 달라고 오도방정 떨지 말고 깨강정 저들삼 미국에도 보내줄게. 미국에도 보내줄게. 땅콩 강정 깨강정.
점점 쌓아가다 보니까 그게 나라의 근간인 민주주의 원칙을 완전히 무너뜨린 행위이고 국민의 재산권을 침해한 기본권을 박탈당한 사건이었고 절대보존지역을 해제하면서 법치국가의 근간까지 무너뜨렸으며 이 안보사업이라면서 우리나라 안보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고 동북아시아의 평화마저도 담보로 지어지고 있는 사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강정은 뺏지 마. 아이들의 강정은 뺏지 마.
해군기지 나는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랑 반대로 완전 좋아.
완전 찬성. 야! 해군기지 전사반대 다같이 해군기지 절대 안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왜 이거? 야, 이거.
줄 걷는 것도 말이지 뭐 줄지어서 가지 마라. 어?
야, 경찰 해군 쫄병들이야?
야, 너네 뭐?
어?
용역 이제 용역. 어?
하는 거야? 어? 아이 개새끼야!
야!
어?
애들 서둘렀어?
애기들 뭐야, 이 애기들! 어, 애기들 이게 뭐냐고! 어? 이 애기가 뭐냐고! 어? 이 애기들, 어?
서귀포 경찰서 경비교통과장 구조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신고되지 않은 지금 이런 행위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의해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들고 계신 촛불을 꺼주시고 촛불을 끄신 다음에 자진해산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길을 비켜줘야 갈 거 아니야.
예, 촛불을 끄시고, 예, 여러분 촛불을 끄세요. 촛불을 끄시면 예, 촛불을 끄세요. 촛불을 끄세요. 가세요. 촛불 끄신 분은 가세요.
아니, 우리가 이 사람인 것은
지금 여자를 저렇게 밀어 넣어도 되는 겁니까?
자, 그대로 자, 저쪽으로 가시죠, 형님.
예? 여잔데. 예?
왜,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여잔데 저렇게 밀어 넣어도 되는 겁니까?
자, 도로에서 그래. 야, 두 명 일어!
예?
도로에, 자, 안으로 가죠.
들어가세요.
일어나.
취재를 방해하시는 거예요?
취재 같은 소리 하네. 야, 일어나!
취재 같은 소리 하네. 너, 내 몸에 손 안 나? 어! 뭐라고, 이 새끼야!
강경.
내 손 안 나?
뭐라 개의치 않겠다.
아니, 촛불이 문제가 아니고 저기 모여가지고 집단적으로 이거를 하니까 행진으로 변한 거예요.
근데 지금 촛불이 문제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위로 변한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왜 전번에 강정 행사할 때 막 아이들 막 앞에 있는데 막 차에다 밀어가지고 그렇게 울게 만들었어요?
누가 밀었어요?
어? 아니, 동영상이랑 같이 올려줄게요. 아니, 상황을 파악을 못 하셨구만. 애들 앞에 행진하는데 막 경찰이 밀고 들어와가지고 막 깔려가지고 막 몇 분 울더라고. 앞에서 낑낑거리면서 동영상이랑 같이 올려줄게요.
그랬어요. 아, 근데 애들을 그 대열에 맨 앞에 세우면 어떡해요?
애들 맨 앞에 대열 세운 게 아니라 앞에 가고 있는데 그냥 앞에서 막아버리면은 당연히 애들이 끼어가지고 울죠. 이거 해산하라고 했으면 길을 열어줘야지 그냥 다 꽁꽁 막아가지고 못 가게 하라고 하면서 해산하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 그게 말이 돼요, 그게? 어?
열어드렸잖아요.
아니, 못 가게 꽁꽁 막고 나중에는 사람 밖에 나간 사람까지 안에 막 집어넣고 막, 어? 그거 둘러싸놓고 해산하라고 그래. 그게 말이 돼요, 그게? 어? 그게 말이 되시냐고.
자, 여러분 촛불을 끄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불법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야, 촛불 없어! 촛불 없어! 촛불 없다고요!
일로 와보세요.
야, 촛불 없다고! 촛불 없으게 가자고!
촛불 끈 사람
그래, 갈게! 비켜, 갈게! 갈게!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진짜! 야, 니네 뭐 하냐고! 어? 야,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진짜! 야, 니네 뭐 하냐고! 어? 야,
너 뭔데?
야, 애기잖아, 애기! 어? 잠깐만. 애기잖아, 애기! 아, 누가 봐도 애기잖아, 왜 이래? 어? 아, 밀지 마! 야, 밀지 말라고. 야, 너 뭐해? 어? 야, 너 뭐 했는데? 애기라고 밀지 말라고 밀지 말라고. 애기라고 밀지 말라고. 야, 너! 야! 애기라고, 애기! 야, 이 개새끼야! 뭐 했는데? 어?
이것들 여자들 때렸어.
아버지, 아버지! 애기가! 애기 앞에서 밀었어, 애들.
아니, 과장님, 애가 막고 있는데, 어린 여학생이 막고 있는데, 아니, 나와봐, 얘기 좀 하게!
아, 쏘지 마십시오.
그거를 비켜달라고 촛불도 안 들고 있고 여학생인데, 그랬더니 경찰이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예?
자, 여러분들 인도 쪽으로 붙어서 해산하세요.
예, 그렇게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인도 쪽으로 붙어가지고 해산하세요.
우선한 경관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경찰이 싫어. 이 세상에 진실로 사라진다.
경찰이 싫어. 나는 경찰이 싫어. 이 세상에서 제일 싫은 건 바로 나. 경찰이 제일 싫어. 나는 경찰이 싫어. 폭력 경찰이 싫어. 나는 경찰이 싫어. 싫어 싫어. 폭력 경찰이 싫어. 싫어. 나는 경찰이 싫어. 싫어 싫어. 폭력 경찰이 싫어.